몽구야.
음.
나 랑 이랑 레이지 펑크가 있단 말이야.
어, shit.
근데 나 살 때 살까?
레이나 처치.
야, 엘보 하나랑 그 하나 있어, 사이트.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HyeopJun 클러치 각?
박. 아위.
Fuck you! Fuck you! You know what I'm saying?
Nice.
Fuck.
중앙 할까?
아, 내가 빼고 갈래. 내가 빼고 갈래가 영어로 뭐예요?
원래
스파이크가 A 지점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nice.
Nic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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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Oh, oh. 알겠습니다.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모르죠?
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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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집중하라고.
One hookah and one long.
Nice.
도망치는 게 좋을걸?
레이나 처치. 적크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아이, 수고사.
Yeah.
난 형 같은 정적인 aim이 좋아. 정적인 게 뭐야? 조용하다는 거야?
기교 없는.
필요한 사람?
기교 없는.
형 근데 피닉스가 오른쪽으로 그 딱밤 치면은 백 오른쪽으로 날아가죠.
오른쪽으로 딱밤 치면?
네.
뭔 개소리.
<laughs> 아니, 그러니까 딱 하는 거 있잖아.
<laughs> 아니, 그냥 딱 보면 무조건 치는데?
그 딱밤 무조건 오른쪽임.
어.
사이팅이 사이팅이. Nice. 오, nice. 오.
한 명 남았습니다.
Long, long, long.
오, he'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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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go push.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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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kill!
아, 알았는데 쳤다.
ごめんなさい。マジでごめんなさい。
몇 박았어요?
야,
나 보지도 못했어, 암들아.
<laughs> 아, 뭔가 뒤돌고 있었는데 1HP라고 하길래.
적 보지도 못해. 적 보지도 못했어요.
야.
그니까.
모르겠어.
오른쪽으로 쓴 거 맞죠?
아이스. マジでごめんなさい。
어, 맞아. 오른쪽으로 쓴 거야.
俺트롤에
근데 어떻게 뭐지?
벽에.
샤워스모크 씨.
오케이.
아자스.
아 진짜 개쩐다. 숨 막혀서 벌써.
눈 조심해. 눈 가려라.
내가 라이브로 봤는데 또 본다.
에 떨어졌습니다.
몇? <laughs> Nice.
어디 놀아주지.
What? 이 안 먹었어.
아.
아이씨. 거의 4명 죽어주는데? 아스트라 여기다가도 성은
여기야.
형 제가 격파하고 올게요.
에이스
입니다.
왼쪽.
왼쪽.
레이나 처치.
저 새끼 잡아. 뒤졌다.
조심하라고.
오케이. 이것도 막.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형, 빰.
여기 사이트 하나에 삐둘이거든. 체임버 기다리자.
아스트라 A, S, 아스트라 A, TP.
Only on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렇구만.
여길 지킬게. 잘 가라.
Nice.
좋구만.
앞쪽을 정찰한다. 조심해.
돌았네.
눈 가려라.
뭘. 길조이 램프.
좋아, 가자. 항이요.
어, 말. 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가만, 가만, 가만. I can heal.
Give me that shit. Give me that shit.
여기야.
Give me that shit.
주십형님.
Nice.
내가 막아버렸네.
좋아, 10,000원에 가까워지고 있어. 홍배형 오금 저리는 중.
매치 포인트.
덜덜덜덜덜.
끝낼 때가
손등 물어뜯는 중. 다 보인다.
파!
아.
바로 가보자.
비사님, 비사님.
램프 있을 확률은?
50만 퍼센트.
오, 씨발, 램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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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램프 투 램프 투 램프.
건물 건물 램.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정말 이거 얘가 클러치하면 나 겜비피 못 먹을 것 같지? 어, nice try. Nice. 아, 까비.
아, 왜 이렇게 총을 못 쏘지? 네.
형 순정 마우스 3만원인데.
오퍼 오퍼 오퍼.
그것도 안 맞아.
벽 올라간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X 하나 TP 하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초 남았습니다.
그 기술을 보여줄 때가 됐다.
근데 그거 땅에 부딪힌다고.
<laughs> 보여줬어. 이거 no skill로 디폴트 하잖아? 우리가 이미 이겨있어 게임. 진짜로. 투샤워 레이즈 앤 엑스트라.
영어 찌린다.
형은 벌써 두 개 썼고.
아니요.
그냥 시간 좀 때우다가 스카이 공으로 흘리고.
쓴다고?
아, 레이즈 필. 레이즈 원인데. 램프도 클.
형은 어떤 거 썼어요?
나 타이거.
눈 가려라. 처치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30초 남았습니다.
잡으십시오. MVP 갑시다 형님.
네?
형님 잡으십시오.
아, 빼라! 야, 잡아줘. Nice! お疲れ様でした.
공격팀 승리.
Thank you 팀!
심한 게 란토코리아였다. 타이거 거는 기억이 잘 안 나.
그럼요.
아, 나 일주일 동안 돈 모은 건데 씨.
<laughs> 여러분.
<laughs>
스코어보드로 인증하세요. 아, 게임 했네.
여러분 받을게요.
네.
MVPC 뭐 걸었었어요?
미션 성공.
겜비피 10,000원.